자, 스타 강사 되는 방법 궁금하신가요? 우리가 연예인을 스타라고 얘기하죠. 그쵸? 그럼 연예인이 되면 되는 거예요. 연예인이 되는 이 방법을 하면 스타 강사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굉장히 간단하죠. 얼마 전에 나 혼자 산다 그 프로그램을 보는데 배우 이시언 씨의 그 성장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곽경택 감독님하고 이제 만나는 장면을 보면서 굉장히 좀 마음이 막 이렇게 뭉클해지더라고요. 이것만 봐도 우리가 충분히 답을 알 수 있지 않나요? 무명이었던 이시언이라는 그 배우를 스타의 덤으로 올려준 곽경택 감독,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선은 이름을 바꿔줬잖아요. 그쵸? 200만 원이나 주고 이름을 바꿔주기도 했고, 이시언이라는 사람을 곽경택이라는 감독이 초이스를 하면서 캐스팅을 하면서 다른 감독들은 곽경택 감독이 캐스팅을 한 거라면 더 이상의 오디션은 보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그냥 출연을 시켜줬고, 또 이시언이라는 이 배우분을 친구라는 영화에서 잘 맞는 역으로 소화할 수 있게끔 했고, 이거를 보면 이시언이라는 이 배우분을 잘 포장을 했고 잘 활용해서 잘 판매를 한 사례인 거죠. 그렇다면 지금의 그런 이시언이라는 이 배우분을 결국은 누가 만들어준 거냐? 만들어준 거는 곽경택 감독이라는 분이지만, 그러면서 TV에 자꾸 나오게 되고 팬층을 확보하게 되면서 이들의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고 이 사람을 하나의 스타의 덤으로 오르게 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이시언 배우뿐만이 아니라는 거죠. 모든 스타들이 그 자리에 오르기까지에는 어떠한 노력들은 당연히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을 스타로 만들어주는 건 누구냐면 팬들입니다. 우리 역시 스타 강사가 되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맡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강사로서의 어떤 콘텐츠가 잘 만들어져서 활성화되고 팬들이 모여서 나를 스타의 덤으로 올려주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스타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나에 대한 구성이 명확해야 돼요. 콘텐츠가 잘 되어져 있어야 되고요. 이 콘텐츠에 대한 포장, 이 콘텐츠를 사려고 하는 고객들이 줄 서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면 나는 자연스럽게 스타 강사가 될 수 있습니다.